내가 떼인 수수료는 얼마일까? 거래소 상관없이 90% 돌려받기. 받을 건 받아야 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코인은 단순히 보유하는 것만으로는 성과를 보장하기 어렵죠. 제대로 활용해야만 가치가 커집니다. 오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투자 방법으로 ETF와 선물 거래를 살펴보고, 특히 선물 거래에서 수수료를 없애는 매력적인 방법인 테더맥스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많은 투자자들이 직접 투자 대신 ETF와 선물 거래를 선택하며 실제로 이 시장이 더욱 활발합니다. 하지만 ETF와 같은 간접 투자 방식에서는 높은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는데, 선물 거래에서는 이 리스크를 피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코인 선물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 테더맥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래 수수료 부담을 줄여주는 마법 같은 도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처음으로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도입한 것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이제 거래소에서 금지된 셀퍼럴을 대신 테더맥스를 통해 referral payback으로 안전하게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계정 제재 걱정 없이도 자유롭게 수수료를 줄일 수 있죠. 테더맥스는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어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소와 직접 계약을 통해 서비스의 신뢰성과 안전성을 보장하며 사용자들에게 보다 믿을 수 있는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많은 트레이더들이 테더맥스를 신뢰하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테더맥스 웹사이트나 앱에서 제휴 거래소를 확인하시면 테더맥스는 유명한 거래소들뿐만 아니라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신규 거래소와도 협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려 12개의 거래소와 제휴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제휴 거래소들은 각기 다른 혜택을 제공하여 여러분에게 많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OKX의 경우 총 54%의 페이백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거래소에서 직접 환급되는 페이백 30%에 추가로 테더맥스에서 24%를 더 얹어준다고 하네요. 정말 미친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OKX 거래소 외에도 모든 거래소의 혜택이 훌륭하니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방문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테더맥스는 매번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다양한 프로모션을 운영하며 특히 새로운 거래소와 협력할 때 사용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이번에는 WooX 거래소와 제휴하여 두 가지 흥미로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WooX 거래소에서는 100 USDT를 입금하고 1000 USDT 이상의 거래를 완료한 선착순 100명에게 100 우토큰을 무료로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60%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특히 두 번째 혜택은 평생 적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수수료를 절반도 안 내고 거래하는 것과 같네요. 여러분, 얼마만큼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테더맥스에서는 페이백 테스트를 제공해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줍니다. 거래소, 거래량, 거래 빈도, 레버리지 비율을 입력하면 예상 페이백 금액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계산은 테더맥스의 23,000명 회원 데이터를 기준으로 하며 실제 페이백 금액과 거의 일치한다고 하니 신뢰할 만합니다. 게다가 이 과정은 약 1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서 간단하게 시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테더맥스를 통해 페이백을 받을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테더맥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테더맥스 홈페이지나 앱에 접속해 상단 메뉴에서 제휴 거래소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다양한 제휴 거래소 목록이 표시되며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하면 해당 거래소의 혜택 상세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이 페이지에서 가입 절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미 거래소 계정이 있는 분들은 테더맥스 홈페이지 하단의 안내에 따라 설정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가입이 완료되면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 거래소와 테더맥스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연동 후에는 별도의 추가 작업이 필요 없이 자동으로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추후에 부과 조건도 없다고 하니 대단한 혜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코인을 효율적으로 굴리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방법과 수수료를 없애주는 마법의 도구 테더맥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테더맥스로 고정 비용을 줄이고 수수료 걱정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코선생이었습니다.